찬물을 불꺽 불꺽 마시더라도 그래도 갈증이 해소가 안 될 겁니다. 어, 우리나라 자체가 이렇지만은 어, 지금 이 나라의 임금 왕을 가지고 있는 이분한테는 재판은 분명히 제기된다고 일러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요즘 이제 뉴스나 이런 언론에서 되게 뜨거운 감자인 게 있는데, 현직 지금 이재명 그 전 대장동 관련된 그런 재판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게 재판이 멈출지 아니면 진행이 될지 점사로 한번 풀어주실 수 있냐라는 제가 요청을 받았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시간에 이제 이재명 씨의 그 재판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나아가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그의 운세는 또 어떻게 보이시는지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누가 요청을 했어 도대체?
시청자분들이 <laughs>
<laughs> 아유, 시청자들 궁금증이 많아.
맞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그렇겠죠.
맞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우선 말씀을 좀 해달라고. 우리나라에 임금의 자리에 앉아있는 이재명이 제기는 될 수 있다 이러셔요. 제기는 될 수 있다. 재판이 없어지고 뭔가 죄를 지었으면 이거는 달게 받아야 되는 게 맞고, 본인이 했던 말을 책임을 져야 되는 것도 맞고, 어?
네. 음,
우리 국민들이 앞에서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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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
네.
뒤에서는 근심 걱정이 많고 눈물이 눈물이 그 눈물이 피눈물이 될 때, 이럴 때 있잖아, 정신이 번쩍 들 거예요. 대한민국이 들썩들썩 할 날이 병오년에는 생길 거다 이러셔요. 이 국군이라고 국군이라고 해도 이 국군이 아주 피눈물을 흘리는 국군이고 비바람이 부는 국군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치 않을 거고, 어쨌든 간에 우리 여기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신령님들한테 말씀 듣자고 오셨으니 속 시원하게 판가름을 짓고 얘기하자고 한다면, 대장동에서 대, 대북송금에서 이 판가름이 된다고 하면 재판은 받아야 되는 게 맞지만 재판은 받습니다. 분명히 받습니다. 받지만은 이게 뭔가 모르게 조작되고 꾸미는 게 많고, 어? 뒤에서 움직이고 앞에서 조작하고, 뒤에서 질러 찔러대고 앞에서 또 움직이고 이러는 게 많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은 백성들은 목이 마른 형국이야 지금. 응? 이러다 보니까 내년에는 더 큰 시끄러운 일이 생깁니다. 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든지, 어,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서 자꾸 기어 들어오는 게 많이 보여요. 내년에는 더 시커먼 머리 검은 인간들이 더 많이 들어올 거야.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면서 대한민국 사람도 아니면서 대한민국 사람인 척마냥, 어? 어째 이렇게 머리가 비상하고 잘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그 머리로, 어? 비상하고 잘 돌아가는 머리로 우리나라를 아주 아주 큰 나라로 만들어도 시원찮을 판국에 어째 이렇게 과간이고 기가 차고, 아이고 내가 목이 말라, 목이 말라, 목이 탄다, 목이 타.
십사 일 밤 무엇을 하더라도 이천이십육 년에 병오년에는 무엇을 하더라도 어? 목이 마를 것이고 무엇을 하여 찬물을 불컥 불컥 마시더라도 그래도 갈증이 해소가 안 될 겁니다. 어? 우리나라 자체가 이렇지만은 어? 지금 이 나라의 임금 왕을 가지고 있는 이분한테는 재판은 분명히 제기된다고 일러라. 하늘이 노하시고 산신이 노하신다 일러라. 어? 분명히 일러라. 그렇지 않으면은 어? 뭔가 모르게 본인한테 큰 화를 맞든지 어? 큰 운을 지나가든지 이게 운이 꺾여가는 형국입니다.
어, 이재명 씨.
이재명 씨가 어? 이 대통령이 운이 꺾인다는 것보다는 주변에서 꺾여지니까 같이 동시에 꺾여지는 거예요. 어? 이런 형국을 어떻게 버텨야 되냐 버텨야 되냐. 아이고 우리나라 백성들이 눈물을 흘려도 그 눈물을 닦아줄 줄 알고 있던 그 국민들도 그 백성들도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서서히 등을 돌리고 이 양반이 되고 나면 우리나라가 그래도 빛나는 나라, 활기찬 나라, 어, 새로운 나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꿈 깨셔. 어이? 꿈 깨시라고 좀 전해주셔.
알겠습니다.
어? 꿈 깨셔요. 근데 이 집안이 왜 이렇게 또 시끄러운 일이 많아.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네.
응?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 본인이 했던 만큼 잘하면 잘한 대로 거둘 거고, 어? 못하면 못한 대로 거둘 거고, 본인한테 들어올 거고, 농사가 벼를, 농부가 벼를 있게끔 음, 농사를 잘 지면은 그 가을에는 핵곡식이 날 것인데, 그 핵곡식이 썩으면은 거둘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싶네요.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상황이.
이 사람은 지금 요 재판 두 개뿐만 아니고 자질구레한 재판도 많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걸 먼저 통과를 시킨다고 한들 이 큰 거는 지금 통과가 안 된다고 해요. 어? 뒤에서 뒷짐지고 있는 것 같고 앞짐지고 있는 것 같고 이 사람 재판은 받아야 된다고 나와요. 받습니다.
결,
분명히 받습니다. 어? 할아버지 할머니 여기서 헛공소 내지 마시고 옳은 말씀 바른 말씀 주셔야지. 제자도 면목이 서는 거고 우리 벼락대신당 신령님들도 면목이 서신 거니까 이 말씀 한마디 들으려고 우리 국민들이 우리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고 목이 탔는 겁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정확하게 내주시고 분명히 받습니다. 분명히. 관재는 들어왔는데 다른 자질구레한 관재는 치워.
큰 거를 지금 요거를 지금 엎어야 되는데 엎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 뭔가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미국에서 자꾸 우리나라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사업가입니다.
네.
본인의 이득을 먼저 챙기고 본인의 소득을 먼저 챙기고 나서 요거를 조금 떡국물 있는 거를 나눠줄지언정 어? 그래도 사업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동맹국가는 맞아. 우리나라하고 동맹국가는 맞지만 동맹국가라고 해서 이거를 이 사람이 좌지우지 하지는 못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 왕은 따로 있는 거고 저 나라엔 저 나라 왕이 따로 주인이 따로 있는 거기 때문에 다 단단하게 묶어놨기 때문에 이 사람도 선뜻 하지 못해요. 말 한마디에 잘못 내뱉은 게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분이. 말을 잘못 내뱉은 게 있어. 그거를 책임져야 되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우리나라 백성들은 지금 누구라도 잡고 싶고 누구라도 끌고 와가지고 바로 세워달라 도와달라 도와달라 하는데 우리나라를 정작 도와줄 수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없는데 우리 국민들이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켜야지. 누가 우리나라를 지킵니까? 머리 까만 사람들이 자꾸 들어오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도 머리 까맣잖아. 어? 머리 까만 사람들이 자꾸 밀려 들어와요. 내년엔 더 많이 들어오고 내년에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사건 사고.
사건 사고가 많아가지고 왜 우리 국민들이 어? 땅을 앞을 보면서 가는데 왜 시시히 피해 다녀야 돼? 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피디님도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네.
어? 하지만 응? 곧 내년 중반기 여름에 여름부터는 판은 뒤집혀지게 돼 있습니다. 어? 지금 너무 길게 가고 있어요. 너무 길게 가고 있어요. 몰라 여기 이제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어? 뭐 이렇다 저렇다 저렇다 뭐 악플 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악플 달려고 하면은 어? 본인 본인이나 제대로 하고서 악플을 달든지 하고 우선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잘못을 했으면은 맞아도 돼. 어? 하지만 본인들 스스로가 돌이켜보고 나서 하셔야 돼요. 뭐든지. 우리나라가 지금 상태가 어떤가. 어? 나는 기가 막힌 걸 많이 봤어요. 우리 피디님 몇 개월 됐잖아 안 본지. 우리나라는 분명히 살아납니다. 응? 국민들이 지켜야 돼. 누가 지키는 게 아니고. 트럼프가 지켜준다, 트럼프가 도와준다, 트럼프가 뭐 해준다? 안 됩니다. 어? 트럼프는 말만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자기 식구 건드리는 거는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야. 트럼프, 이 사람은, 미국 대통령은. 하지만 분명히 다른 나라에서 나는 솔직히 그게 나오는데 일본?
일본.
음, 일본에서 뭔가가 같이 싸워줄 수 있는, 음, 요게 좀 제기를 해줄 수 있는 요걸 좀 만들어 줄 것 같아요.
어,
일본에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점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제가 또 뭐 이재명 이제 대통령 뭐 어떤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인사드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